이번에 STB 탈 건데, STB 같은 경우에는 정지시 사격 능력은 나쁘지 않았는데 이제 포탑 회전, 기동시에 명중률이 쓰레기였단 말이야. 근데 이제 기동시 포분산도 12% buff, 그 다음에 차체 회전시 12% buff, 조준속도 0.2초 buff, 포탑 회전시 14% buff, 관통력은 258에서 245. 제일 높네? 그러게 245나 되네요. 겨우 13mm 관통. 그나마 미디움 중형 탱크 중에서는 유일하게 그나마 관통력이 높게 살아남았네. 골탄은 10mm. 일본은 꽤 나쁘지 않게 적절한 nerf와 buff를 먹은 듯? 가봅시다. 일본이 진짜 기동사격이 안 좋고 포분산율이 안 좋아가지고 내 탐에서 안 걸려 뒤질 뻔했거든요. 저는 조준을 안하고 쏘다보니까. 어허, 이 녀석이 좀 체감이 되려나 봐야겠어. 가봅시다. 전 조준 안하고 쏘기 때문에 medium은 빨리 쏘고 cool time을 돌리는 게 좋아서, 그리고 조준하는 동안에는 자기가 노출이 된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이 나를 노릴 이제 그 노출, 위험의 노출이 오래되기 때문에 그냥 빨랑빨랑 쏴버리고 cool time 돌리는 게 나아서 한 대 맞으면 medium은 큽니다. 물론 뭐 안전할 때는 정조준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저는 무조건 개돌이잖아요. 일선에서 조준할 시간이 없지. <laughs> Only 개돌. 내가 헤비탱크처럼 medium 타고 몸빵을 해버리기 때문에 조준할 시간이 없어. 갑시다. Hello follow America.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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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우 씨, US 인간이야. 나 미국인인데. 전 절대 한국인이 아니야. 나 미국인이 아니야. 나 스티븐 유가 될 거야. 군대 따윈 가지 않겠어. 병역 비리를 저질러서 난 미국으로 갈 거다. 일단 잠깐만, 이거 왜 STB가 스티븐 원 같지? 이거 왜 STB가 스티븐 유 같냐 이거. Fire! 뭐야, 잘 안 맞잖아 이거. 왜 스티븐 같죠? STB가? 기동중 포분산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 가속을 하고, 아이 잠깐만 있어봐. 훗! 태평양입니다. 엄청 벌어져 있군. 하지만 탄이 정중앙으로 날아간다면 어떨까?
탄이 정중앙으로 날아간다면. 어디 갔지? 안 날아가네? 몰라. 나 탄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디로 갔지? 자, 여기. 어라? 좀 날아간 것 같기도 한데. 좀 바뀐 건가? 보면 알겠죠 뭐. 잠깐만. 근데 이거 부셔진다. 처음함. 나. 그러게? 그냥 쏴본 건데 부서지네요? <laughs> 이거 알고 있었던 사람. 부서지는 거. 나 처음 알았어요. 월탱하면서. 야, 14430 왜 니가 대신 맞아? 그러니까 쏴보는 사람이 있어야지, 저기를. 나같이 잉여한 인간 빼고는 쏘지도 않을 텐데. 아이, 패도 왜 이렇게 이거 부비부비해? 스티븐류의 명중률을 보겠습니다. 월 샷 안 되는 자리인가? 안 맞는 건 그대로인 것 같은데. <laughs> 느낌이. 차치하단 쏘기가 힘드네요. 정조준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정조준 하니까 뭐 그나마 정면을 뚫을 수 있는 관통이 나오네요. 그게 명중률로 딱 뚫어지네요. 문제는 정조준을 안 하면 이제 뚫을 수가 없어. 패치 전에는 대충 쏘면 다 뚫었거든요. 지금은 진짜 내가 맞을 각오로 정조준을 하지 않는 이상 안 뚫리네요. 좀 그런데 물론 이제 패치 후에는 우회 기동을 하는 게 정석이긴 한데 좀 비교를 위해서 제가 일부러 정면만 쏘고 있거든요. 헤비탱크 일부러 얼마나 패치가 영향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정면만 쏘고 있었는데 확실히 정면을 쏘기가 힘들어졌네요. 내가 한 대 맞을 각오로 정조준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다 뭐 도탄이 날 확률이 높아졌네요.
근데 모르겠다. STB도 장거리에서 짤짤이를 치지 않고 그냥 근거리에서 짤짤이 또는 정조준이라 가지고 그 포분산율이 상향이 됐다는데 거기에 대한 체감을 아직 못 하겠네요. 좀 개알지 맵이 안 나오려나? 한번 더 타봐야겠네요, 일단. 뭐 금방 게임이 안 끝나려나? 뭐 한번 더 타보지 뭐. 기다렸다가. 일단 지금 이제 거의 한 사이클을 돌렸잖아요. 우회기동이 훨씬 답이긴 해요. 정면에서는 답이 없는 수준은 아닌데 뭐 1대1로는 헤비탱크를 옆구리 안 잡으면 무조건 질 것 같고, 정면에서는 거의 이제 뚫을 확률이 낮으니까 정석적으로 플레이한다면은 절대 정면 싸움을 피하고 우회기동을. 나루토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사륜안을 상대하는 방법. 1대1이라면 피하고 2대1이라면 뒤를 잡아란데, 뭐 1대1일 때도 그냥 뒤 잡으면 될 것 같긴 해. 기동성을 바탕으로 트랙 끊고 돌리면 될 것 같아요. 정면 싸움은 근데 이제 미디움으로서는 헤비탱크를 상대로 조금 이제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확실히 이제 느낌이 온다. 정면에서. 지금 본섭의 그 관통력과 이 너프된 관통력은 하늘과 땅 차이를 가지고 있다는 거. 대신 기동사격 능력을 어느 정도 올려줬으니까 그거 버프된 부분을 활용해가지고 좀 더 장점을 만들어내는 게 현명한 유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야, 마우스 어디 갔냐? 아, 잠깐만. 야, 마우스님? 이 마우스는 183의 공격을 버틸 수 있을 것인가? 꽥! 고폭탄 쏨. 근데 183은 철갑 써도 되지 않아요? 관통력이 너프가 된다 한들 280mm인가 그 정도 가지고 있을 텐데. 걔도 깡관통력이 굉장히 높을 텐데 왜 고폭을 쓰지? 설마 저거 해시탄은 아니겠지? 그래도 지금 183 철갑은 최강인데 왜 이걸 쓸까? 전 되게 궁금해요. 왜 철갑탄을 안 쓴지 183들이. 어?
어?
The radio man is down. We can only signal nearby vehicles.
어? 유후. 크리코 조점. 띠릭띠릭띠릭. 띠릭띠릭띠릭. 올. 아, 근데 게임이 좀 길어졌어. STB 한번 더 타야 되는데. 에이, 이걸로 역전을 어떻게 해요? 얘 장전이 1분인데. 시야 안 나와서 죽겠다. 역전은 안 되지 않을까? 구라쳐야지. 183 HP 120. 여기 있고, GC HP full. 여기 있다. 전 몰라요. 실제로는 어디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 어? 183이 아까 계곡에 있다가 지금 점령하러 왔네? 아, 뭐야, 점령지가 여기잖아. <laughs> 120이 아니네. 461이네. 미안. 그럴 수 있어. 과연 이 녀석은. 홍기가 여기 있네. 빨리 끝내기 위함이었습니다. 테섭에서 승부욕 부리지마 이 녀석들아. 본섭에서는 잘하라고. 난 빨리 탱크 탈 거야. 갑시다. 한번 더 타자고요. 이거 타고 121로 가겠습니다. 근데 가장 지금 버프의 효과를 체감이 되는 거는 개인적으로 레오파드인 것 같아요. 확실히 걔는 대격변 수준 뭐야 이것도. 뭔 놈의 구축이 이렇게 많대? 레오파드가 좀 체감이 많이 되던데. 뭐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로 나중에 보세요. 이미 타버렸기 때문에. 막 한 번 더 탈 것 같긴 한데 쭉 한 번씩 더 한 판씩 사이클을 돌릴 것 같긴 해요. 뭐 기다리시면 레오파드 타겠죠 제가. 헤비 라인으로 가겠습니다. 마우스를 상대할 수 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헤비 탱크 정면에서 싸울게요. 뭐 아까 전부 모든 탱크들을 다 그렇게 해왔는데 헤비 탱크는 medium이랑 정면 싸움, medium 탱크는 헤비 탱크랑 정면 싸움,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본섭 대비 얼마나 바뀌었는지 좀 체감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들이대고 그거 하고 있거든요.
Let's get this show on the road.
우회기동 따위는 없죠 지금. 아우! 낑김. 이번에 마우스 정면 한번 뚫어보러 갑시다. 근데 뭐 개발자들이 슈퍼 테스트 해봐서 알겠지? 정면은 답이 없다라는 걸. 지금 내가 봐도 정면으로는 이제 조금 힘들어져가지고 재수 좋으면 뚫기는 하겠는데 우회기동이 답이에요. 옆구리 잡아야지, 옆구리. 좋아. STB의 여기서 장거리 짤짤이 능력을 봐야 될 것 같아. 좋군. 역시 안 맞네. 아, STB는 원판, 그런 게 있잖아. 원판 불변의 법칙이 있잖아. 워낙 이제 원판이 이상해서 그런가? 맞는 게 없니, 얘는. 뭐 참, 이쪽으로 가봐야겠다.
That one didn't go through.
마우스 정면, 티타임 주고 들어온 거, 노답인 거 같은 느낌.
Ammo storage is hit. We're lucky it didn't blow.
뭐야? 아, 140 이거 숨어있구나.
Track hit.
에이씨, 시야 열 사람이 없네. 헐단으로 가야겠다. 140이 안 보여. 짱나게. 183이 부각이 안 나오는데 왜 여기서 알짱대지? 짱나군요. 왜 있는 거야 여기? 부각도 안 나오는 거야. 짤짤이 쳐야지.
Penetration.
올? 오호. 일부러 저 기동사격하고 있는 거예요.
That one bounced.
뭐 재수가 좋은 건가? 실험하기 위해서 얼마나 상향됐는지.
Penetration.
오호? 오호? 오호?
Enemy armor is destroyed.
야, 일본이 이게 맞을 리가 없는데, 그 본섭에서는. 오호? 오호?
Enemy armor is hit.
일본은 이게 안 맞는 건데 원래 이게 안 맞기로 유명, 이게 포포산율이 쓰레기로 유명해가지고 일단 빼야겠다. 정지식 이제 full aim 조준이 좋을 뿐이지 얘는. 큰일이네. 오호?
We didn't penetrate their armor.
아이씨, 잣댐. 아, 근데 팀이 이상해.
We're done for. Everyone get out.
<laughs> 그냥 쓸려. 뭐 기동사격이 얼추 맞기는 맞네요, 본섭에 비해서. 예, 근데 팀빨이 안 되는 걸로. 일단 얘도 상향된 거는 조금 느낌이 온다, 뭐 그 정도. 근데 관통력은 모르겠어요. 마우스를 한두 대밖에 못 때려봐가지고. 뭐 STB는 이렇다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다시 1111입니다.